야, 아직 안 자. 자기전에 얼굴 피부 불량 단속할게요. 이게 피부 당김이라든지 늘어진 모공이라든지 과잉 피지라든지 아니면 각질이라든지 이런 것들 단속하는 단속반. 오늘 저는 각질 결톤 단속반으로 단속하겠습니다. 이런 거 하기 귀찮다고 각질 관리만 잘해도 피부결 훨씬 좋아질걸. 그리고 이게 그 유명한 글루타치온도 들어있어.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 이게 각질 결톤 단속반이래요. 얼굴에다가 살포시 얼굴에 죽어있는 각질 세포, 좀비 세포를 정리할 수가 있어요. 좀비, 좀비, 좀비 세포, 세포, 세포. 여기에 파인애플이랑 들콩이 들어있어가지고 피부 물리적 자극이 없는 결광 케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제로베이스원의 성한매님이 광고 중인 제품이더라고요. 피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저는 좀 귀찮아가지고 피부 관리 그렇게 신경을 안 썼는데 이제부터라도 각질 관리 같은 거 조금씩 해야겠어요. 세수하고 왔고요. 밝은 생기광채를 더한 피부 완성! 오늘 밤도 잘 자요.